자, 선우를 통해 결혼하시거나 교제하시는 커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을 소개해 볼까요?
네, 오늘은 재혼 여성의 커플 성공 스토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분 정말 매너가 너무너무 좋았던 75년생 재혼 여성입니다. 저희 매니저들이 항상 회원들에게 항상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일단 한번 만나보고 판단하세요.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겉으로 보이는 프로필, 사진, 프로필, 이런 부분만 보고는 상대를 정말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일단 만나보셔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 여성분께 제가 남성을 소개할 때도 이 이야기를 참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분이요, 75년생 재혼이고 이제 따님이 2명 있었고요. 본인 이제 딸을 2명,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는 딸 2명을 양육하고 있었고, 본인은 이제 공인중개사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굉장히 좀 성격이 밝고 매니저랑 통화할 때도 굉장히 좀 상냥했던 이제 그런 여성이었고요. 근데 이분이 아쉬운 거는 외모가 그렇게 이제 또 호감 가는 스타일은 아니셨어요. 남성분은 사실 외모 참 많이 보시잖아요.
음,
거기다가 어쨌든 어느 정도 성장하긴 했지만 따님 둘을 직접 양육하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도 만남이 잘 쉽게 연결이 되진 않았습니다. 더구나 이제 이분도 어느 정도는 또 이상상을 제안했어요. 다른 거는 크게 까다롭게 보지 않았는데 남성이 너무 먼 거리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분이 경기도 외곽에 이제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북부 쪽에, 그렇다 보니까 남성도 그 지역 어디쯤에 거주하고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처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어, 네.
또 여성이 키가 굉장히 좀 큰 편이었어요. 169 정도 되는 키였는데 그렇다 보니까 그래도 키는 한 173 이상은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오,
근데 이제 그 나이 때 50대 이제 초중반을 넘어가는 나이대 남성분들이 사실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네. 그쵸. 잘 없죠.
근데 이제 키만 또 보는 건 아니니까.
음,
어쨌든 그래서 이제 여성이 원한, 초반에는 이제 여성이 원하는 좀 스타일을 맞춰서 소개를 했는데, 중요한 건 남성분들이 이제 자꾸 거절을 하시는 거예요. 여성 내 스타일이 아니다라던가 아니면은 자녀 따님이 있는 게 좀 부담스럽다던가 이런 이유로 해서 만남이 잘 연결이 안 됐어요.
음,
이제 여성분께 좀 이제 조언을 했죠. 아무래도 지역까지 제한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좀 먼 거리라 하더라도 남성이 좀 오케이 하면 만나봐라 이렇게 이제 설득을 해서 남성 한 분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분이 이제 70년생이었고요. 남성 이제 중소기업의 임원으로 계신 분이었는데, 이분이 거리는 좀 있었는데 남성분이 여성 쪽으로 가서 만나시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미팅 연결이 됐어요.
음,
이제 만나고 난 다음에 남성에게 연락을 했더니 남성분이 여성 되게 괜찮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만나서 이분이 점심을 샀대요, 여성분이. 그래서 자기가 선을 꽤 봤는데 만나서 밥 사는 여성이 이 여성이 처음이었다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나름 감동도 받았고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 얘기도 잘 통하고 재밌고 이랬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성분에게도 물어봤죠. 이 남성 어땠냐 이랬더니 자기는 사실 별로였대요. 별로 마음에 드는 스타일도 아니고 더 만나고 싶진 않은데 이제 남성이 사실 여성 있는 쪽까지 왔잖아요.
음.
거리가 먼데. 그래서 사실 이렇게까지 와줬는데 그리고 이제 자기한테도 친절하게 해주고 하는데 자기가 밥까지 얻어먹을 수가 없어서 일부러 밥을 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서 이분은 저랑 아닌 것 같다 이래서 사실 인연은 이제 안 됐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여성 기본적인 어떤 매너가 되어 있는 분이죠.
음.
보통 어떤 분들은 여성분들이 마음에 안 들어도 막 비싼 거 막 얻어먹고 <laughs> 이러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남성에게 본인이 이제 더 만나지 않은 생각에 이제 밥까지 이제 사주시고 <laughs> 이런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소한 거지만 기본적인 그래도 매너는 되어 있어서 적어도 남성들에게 소개했을 때 매너 부분으로 불만을 얘기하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분들에게 조금 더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여성을 소개를 했죠.
음.
그렇게 이제 여러 명을 그래도 이제 만났는데 하나같이 남성분들이 여성에 대한 평은 사람이 참 됨됨이가 괜찮다, 성격이 참 좋다 하는 이야기였고, 그 중에는 더 적극적으로 여성을 만나보고 싶어하는 분도 있었고, 어떤 분들은 그다지 그냥 그렇게까지 호감형은 아니어서 조금 생각을 해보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기는 했어요.
음.
근데 대체적으로는 이분에 대한 평이 굉장히 좀 긍정적이었어요, 남성분들이. 근데 어쨌든 이제 인연은 좀 잘 안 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소개를 한 분이 바로 67년생, 이분하고 인연이 된 분이요. 67년생 재혼이었는데 이분은 이제 조그마한 공장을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분이었고 아들이 2명 있었는데 다 성장해서 이제 독립을 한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남성분께 이 여성을 처음 소개했을 때 남성분도 사실 조금 살짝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아, 좀 매니저님 제가 찾던 스타일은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일단 만나봐라.
그쵸. 이분 만났던 남성분들이 100% 이 여성 성격 좋다고 했다. 다 만나보고 싶어 했다. 좀 과장해서 다 만나보고 싶어 하더라 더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남성분도 그럼 일단 한번 만나보겠다 해서 만남이 됐고 지금 이 두 분이 아주 잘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사실 항상 이렇게 회원들 소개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정말 배우자 만남에서 어떤 뛰어난 프로필, 뛰어난 스펙, 외모보다 더 중요한 건 상대에 대한 그 미팅 한 번 한 번에 최선을 다하는 매너와 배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또 실감을 하게 된 그런 커플 스토리였습니다.
네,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스토리를 들을 때마다 초혼이건 재혼이건 고민만 하지 말고 일단 만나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네, 사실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매니저들이 소개를 할 때는 영 어떤 그 조건에서 영 아닌 사람은 사실 추천하진 않거든요.
음.
저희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이 정도면 만나봐도 괜찮다 하는 분들을 사실 추천을 하고요.
네.
그럼 사실 이 사람이 정말 나랑 인연이 될 건가 하는 부분은 만나봐야 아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항상 이제 저희가 하는 조언 중에 하나가 일단 만나봐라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진짜 매너와 배려심이 진짜 프로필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또 한편으로는 이제 선우 같은 경우엔 다양한 형태로 이제 여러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뭔가 이렇게 프로필에 드러나 있지 않은 이런 장점과 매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니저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더 빠르게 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은 매니저 추천으로도 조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듭니다.
네, 맞아요. 이런 어떤 피드백이나 뭐 매니저 그 상대의 어떤 평가나 이런 부분들은 매니저를 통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조언을 듣고 만남이 가능하시니까 뭐 여러 가지 저희 서비스가 있지만 커플 매니저를 통한 소개도 이런 장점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